구성을 보면은
자, 이번에 이걸로 피망 유막고를 한번 해보자. 일단 이거 업데이트를 해서 한번 해보자고.
좌회전을 했어야 되죠. 여기서 그냥 사람들이 좌회전을 먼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옆에 지금 차가 있다 보니까 옆 차선으로 좀 우회전 옮기기는 좀 힘들 것 같아요. 자, 무엇보다도 뒤에 지금 차가 짜르르 있기 때문에 아, 이쪽에 차가 있구나. 살짝 후진해서 제가 여기 노선을 아직까지는 안 해보다 보니까 헷갈려요. 지금 한 바퀴밖에 안 돌았거든요. 이 노선 같은 경우에는. 그러다 보니까 길이 어떻게 되는 건지 모르겠어. 이렇게 좌회전을 해줘서 쭉,
자, 이제 업데이트 시켰으니까 바로 한번 시작해볼까?
쭉 가다 보면은 또 여기서 이제 우회전을 해야 되네요. 우회전은 아니더라도 직진 계속 하다가 이제 뭐 우회전 해야 되나? 아니다. 여기서 이제 우회전 해야 되죠. 이번에는 거의 이렇게 노선 많이 안 돌아가고 보고 운전을 하기 때문에 어, 좀 이제 헷갈리겠지만 다음 영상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이제 좀 적응을 하고 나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도 이제 오엔에스에이를 좀 올려달라는 분이 계시다 보니까 저도 급하게 이렇게 세팅을 해서 좀 찍는 중이거든요. 어, 이번 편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이제 버스 같은 경우에는 똑바로 챙겨오긴 했어요. 네, 다행이네요.
예, 예,
주유소에는 이제 이 판 있잖아요. 여기 이 판에 여기 이제 버스 안내판 여기에 보니까 내 친구 얼굴이 좀 보이네요. 거의 이제 그 초등학교 때부터 친구였던 애 얼굴이랑 좀 비슷하게 생겼어. 맞죠? 좀 비슷하게 생겼네요. 어. 여기 이게 메신저 있어? 이런 느낌이 들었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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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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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엉.
좀 많이 닮았네요.
음.
다음
송주 블랙면?
고르세요.
이제
그, 오, 선을 잡았어.
일 점사
샤샥 보너스 갑니다.
피를 뺏었겠다. 어, thank you.
오, thank you. 아, 몰라.
흔들어.
흔들어.
그렇게 복잡한 요소는 아니에요.
네 장 흔들었습니다.
복잡한 패턴
회전폭탄 투하.
여기서 폭탄을 써냈구나.
다음 이제 이 맵을 플레이할 때 어떻게 플레이를 하나 좀
일단 여기까지.
오케이.
시작부터 이러면 안 되는데 이거.
이거 좋은데요.
오, 피를 뺏었어?
피 땡기고.
피 땡기고.
아, 실패 쩌네.
아, 스티페 쩌네. 아, 이거 싸버리면 뭐야 이거. 여기서 뻑이 나올 줄이라고 나 예상도 못했네 이거.
이번에는 뒷문을 열지 않았어요. 아직까지는. 네, 다행이네요. 네. 이번에는 열고 플레이해가지고 자, 출발.
그,
스톱합니다.
오케이. 내가 졌.
아야, 응, 응.
오, 좋겠는데?
한 장 가져가겠습니다.
피를 뺏었어?
뻑입니다.
아이고 고마워라.
이건 내 거지.
A 실수를 조금
쌌어요.
또 쌌어.
지금 이 호론 이런 스키랑 스테일러 브레이크기를 마운트로 쓰다 보니까
이게 다 전략이지요. 와, 성공입니다.
정답.
스, 스톱.
일단 스톱. 흥미진진한데?
야, 야.
이거 좋은데요.
피를 뺏었어?
오, 패가 잘 들어왔네요.
피를 잘도 뺏는구만 이 송주 블랙면님.
뻑입니다.
Yes.
싼 거부터 치우시고.
브레이크 에다가 이 블루 그러면은 그 오엔에스 같은 경우는 좀 적응될 것 같은 경우는 저건 별거 아닌 것인데
일 점 부족한 삼광입니다.
배 잘 내보내시죠.
해보시죠.
못 먹어도 go!
먹어도
큰일 날 수 있어요. 예를 들면 킹
스톱.
스톱! 이 정도 하죠. 흥미진진한데?
이
이번 점에서 이제
이거 좋은데요.
피를 뺏었겠다.
핫벅입니다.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아, 나마저 뻑이네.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좀 잘
자뻑을 먹었습니다.
자뻑이 나왔구만.
어?
뻑.
안 풀리네.
네.
원고 달려볼까요?
작전 성공!
네, 성공.
제가 가져갑니다. 와, 삼광 투고했습니다. 쓰리고 가봅시다.
고를 잘 둬가는구만. 이 송주 블랙면님.
보고 들어갔습니다.
보고까지 갔어.
이나 이제 유도탄도 거의 키보드가 아닌 이 네임을
삼광입니다.
키보드를 한번 비교를 해봤어요.
Five go. 이거 큰일 나겠는데요?
네. 이제 큰일 나겠는데요.
저는 네임신을
으이.
성단 획득 삼
일단
하, 좀 치시는데?
점입니다.
보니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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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보는 것보다도 어?
싼 거부터 치우시면 괜찮네.
이만 하고
네.
뭔가 이제 상대가 이제 돌리는 게 아니니까
여기 짝짝 붙겠지라고 생각했는데 이거 짝짝 붙는 건 아니었네.
무엇보다도
야!
정말 감이 계속 속도가 달리다 보니까
아, 이게 아닌데.
말도 다니까
중단했어요. 원고.
원고.
고속주행을 못해요.
섬에 고박 나오는, 고박 나오면 큰일인데. 스톱.
스톱! 이 정도 하죠. 완전 운빨 날리는데?
야야, 어, 이게
이만하면 괜찮네.
이거 좋은데요.
피를 뺏었겠다. 여기서 조커를 써서 보너스 피를 써가지고 피를 뺀 걸 참.
네이신즈를 한번 쓰기 시작하면은 넌 키보드 유저가 아니기 때문에 소리가 이게 나오는 게 아니라니까요.
죠.
저, 네.
감 좋은데?
잘 먹겠습니다. 스톱.
오케이, 내가 졌.
음, 음, 음.
자, 여기가 이제 영원.
어, thank you.
오, thank you. 일단 미션 성공하고.
샤샥 보너스 갑니다.
피를 빼셨겠다.
대강
여기서 폭탄을 쓰셨어?
스톱합니다.
진짜 안 풀리네.
음, 음, 음.
한 장 챙기고.
음, 챙기고.
오, 되는데?
네,
쌌습니다.
싸버렸구만.
일단 미션 성공하고.
전 성공하고.
도전 폭탄!
한.
만약에 여기
일단 고.
일단 go!
아, 이게 아닌데.
초당 two go!
그거 가자.
가자!
정단.
Three go!
쓰고.
Four go 갑니다.
버거. 입니다.
자뻑을 먹었습니다. 스톱. 세 장 모였습니다.
괜히 갔나?
아, 겨우 고박이 돼버렸네, 이거.
조합을 보니까 아무튼 한 달 동안 생각이 안 났어요.
오케이, 좋아.
에이, 좋아.
미션도 좀 신경 씁시다.
자,
요즘 참 진짜 어이없는 조합들이 많더라고요. 네. 이야기 끝난데
싹 쓸어갔습니다.
한 쓰리까지?
고!
고.
어이없는 일이
일단 여기까지.
아, 이게 아닌데.
거의 텔레비를 보는 시간이 엄청나게 있어요. 거의 이제 집 뭐 나갔다 오면은 앉아서 컴퓨터, 앉아서 컴퓨터, 쉬는 날도 앉아서 컴퓨터, 텔레비도 안 봐 거의. 한 번씩. 그래가지고 뭐 티비를 거의 볼 일이 없다 보니까 광고를 볼 일이 없었어. 근데 어느 날 티비를 봤어. 내가 어느 날은 아니고 방금 전 두 시간 전에 텔레비전을 좀 보고 왔단 말이에요. 좀 피곤해서 좀 누워있을 겸. 자, 근데 고든 램지가 나와요. 근데 하필 한국 맥주에 고든 램지다. 참 진짜 묘했어. 아무튼 참 진짜 거의 저런 광고를 찍는 거 보면은 거의 돈 때문에 그렇게 하는 한데, 다시 한번 느끼지만 자본주의의 힘이 얼마나 무서운지를 참 깨달습니다.
응, 응. 시원한 아파트님이야 이번엔.
고르세요.
이번엔 집 문을 열고
배가 좀 안 좋네요.
응.
역시나 이게 문 스위치가 없으니까 헷갈리고 문을 열고 나오는지 닫았는지 헷갈리고.
감사합니다.
피를 뺏었겠다.
제가 좀 이야기를 하다 보면 또 굉장히 심해가지고 또
삼관 성공!
음, 성공.
있더라고요.
담배 난 아주 짝짝 잘 붙었네.
자, 여기
잘 먹겠습니다.
응, 응.
스톱.
스톱. 음.
오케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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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오, thank you.
어, Thank you. 음, 음.
이렇게
오다 상민이 짝짝 붙고 있어, 이거 봐.
진짜 그래.
응.
아까 전에
자, 고돌이 원고
날자, 고돌이! One go.
무엇보다도 없고 음
볼 것도 없이 two go.
두, 두고.
쌌습니다.
야호.
싼 거부터 잘 내버리시죠.
치우시고.
비삼광 three go.
이 점.
그리고 먼저 우바이네.
완전 운빨 날리네. 요 이거지.
저
Four go 갑니다.
먹어 합니다.
아무 말도 안 해.
스톱.
서
이 정도 하죠. 역시 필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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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야, 야.
생각보다
오, 배가 잘 들어왔네요.
아, 그렇네요. 으.
꽝.
꽝. 음, 얘도 폭탄을 써버렸구만.
미션 성공.
미션 성공.
홍단.
홍단.
일 점 부족한 삼거입니다.
스톱합니다. 진짜 안 풀리네.
음.
기분 좋은 시작이에요.
오, thank you.
어, thank you. 음. 음. 아, 진짜 잘도, 분- 잘도 하는구만.
아우, 진짜, 씨.
음. 고도리를 했어?
스톱합니다.
스톱.
진짜 안 풀리네.
음. 음.
어, 배가 잘 들어왔네요.
도전 폭탄.
잠깐.
이만하면 괜찮네.
아, 낼 게 없, 낼 거밖에 없네, 이거.
자, 이번에도 다행히 눈을 닫고
잘 가져가겠습니다.
키를 뺏어갔어.
그냥 눈이 닫혀지는 출발을 안 하는 키를 그냥 여기에 손 넣어줄게요.
비삼광 이 점.
스톱.
스톱. 이 정도 하죠. 오, 역시 필이 있어.
스톱. 음, 음, 음. 음.
쌌어요.
쌌어요. 여기 싸버렸겠다.
청단 삼 점
청단.
첩벅을 먹었습니다.
추가.
자, 안녕히 가세요. 닫고 바로
홍단입니다. 스톱합니다.
진짜 안 풀리네.
야, 아, 음, 음.
한 장 챙기고.
눈 땡기고.
오, 좀 되는데.
네.
쌌습니다.
아이고, 싸버렸어.
꽝.
하하, 정말 죄송합니다. 일단 여기까지.
음,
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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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협박했습니다.
첩벅이 나왔어.
이만하면 괜찮네.
제발 그렇지 않게 지금 차고지가 버스가 워낙에 많기 때문에 이게 하진 않더라고요.
잘 가져가겠습니다.
두 장 남았어요.
뭐야, 비삼광이네.
삼광이네.
안 타는 거였으면은 이거를 때렸어.
스톱.
일단 스톱.
어.
어, 역시 필이 있었어. 오, 좀 되는데?
하하, 출발이 좋군요.
비광 오시고.
오시고.
개같이 이렇게 일부러 이렇게 개같이 만드는 시스템이 맞는데 어떻게 봐도 아주 그냥 죽이려고로 만들어가지고 인원 넣는 스킬이잖아.
사광 했어요.
있어요.
일단 고!
오고.
인원이 안 들어가는
감사합니다.
피를 뺏었다 이거지.
한 번 더 고!
좋아더고.
좌회전을 해주다가 우회전을 해주고 쭉 가시다가 뭐 몇 번 한 번
스톱!
아, 고박이 되네. 아, 그 고박이 돼버렸네 이거.
알토시 앞문 열, 열고 갔어? 스위치 좀 여기 달았으면 좋겠어. 얘는 이렇게 직접 보고 가야죠. 음, 아무튼 제발 여기에 좀 스위치 좀 달아줬으면 좋겠네요. 진짜. 문을 닫았는지 확인하면 모르겠어. 여기가 어, 대한버스의 차고지 중 하나죠. 네, 차고지죠. 근데 큰 차고지는 아니고 쬐끄만한 차고지.
음. 에스에스오?
선을 고르세요.
음, 음, 음.
오, 좀 되는데?
오, 좀 네.
이거 출발. 진짜 아, 좀 귀여워. 노을가지고 끝까지 좀 낫네.
아, 뒤패 쩌네.
아, 뒤패 쩌네.
한 장 가져가겠습니다.
피를 뺏어, 피를 잘도 뺏어가는군.
잘 가져가겠습니다.
좀 이러저러 네. 이거 어떻게 될지
일단 여기까지.
하, 좀 치...
응.
이거 어디다 팔아먹어야 되지?
스타트부터 불안한데?
부드러운데.
다른 거는 스위치가 있는데 이게 얼마나 없어.
얘만. 저번부터도 이렇게
어, thank you.
오, thank you.
독립된 버스가 버스하고 완전히 다르게 독립된 버스더라고. 그래가지고 독립된 삼백오십 번 삼 점 이 버전이 나온다고 하는데
놀라지 마세요. 폭탄!
폭탄을 쓰셨어?
제발 개선되었으면 좋겠어요. 시간이 문 열고 다니고
대충 흔들고.
흔들고.
맨날 그러니까 그냥 죽겠어요.
잘 먹겠습니다. 비삼광했습니다. 스톱합니다.
아, 이게 아닌데.
이번 방송 편집을